이거는 엄마 꽃빵이랑 개꽃빵이야, 이거는.
아니야, 엄마 거야.
아니야, 이거는 개거야. 응, 개가 남나 보거든.
그거 엄마 빵이야.
아니야. <laughs> 엄마같이 나눠 먹으니까 더 좋아.
그래.
몰라도.
발라줘?
근데
조심조심 먹어봐.
알죠.
맛있어? 얼마나 맛있어?
마냥.
많이요?
여보, 여기 해줘.
어, 깨줬어.
어떡해.
뭐 해야 돼, 그럼 아빠?
아빠 똑똑 깎아야 돼.
손톱 깎아야 돼. 이쁘게 잡고 주황색으로 그림 그려봐.
가정.
제이 장화도 챙기고.
제이 장화 챙겨주세요.
영차, 영차.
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.
두 개. 옳지, 하나씩. 옳지. 옳지. 어휴, 여자아들.
아빠 여기 있다.
어, 알았어. 자, 됐다.
내릴 때도 도와줄 거야? <laughs> 또 나와야지.
어.
응. 어이구, 잘한다.
어, 제가 도와줘. 어. 우와.
잘하네. <laughs> 엄마 줘야지. 오, 어이구 힘들어. 여기다 올려놔줘. 여기다, 여기다. 의자 위에다가. 의자 위에다가. 힘들어? <laughs> 옳지? 아들 잘 키웠다.
그러게.
끝.
됐다.
우와, 하이파이브.
예. 엄청 많이 샀네, 그지?
선물이야.
내 선물이야? 어때?
엄마세요.
뭐라고?
엄마세요.
마음에 들어? 신어볼게. 아이고, 아이고.
엄마지.
<laughs> 귀여워. 어때? 쏙, 쏙. 우와, 그게 뭐야?
그게 고양이야.
공룡이야? 제 가방에 달아볼까?
응?
쟤 어디가?
제 키즈 카페가?
피아노 나오죠. 대박 더 먹어.
어. 우와.
고기가 먹어.
문에 기대면 안 되고요. 뒤로. 그렇지. 부릉부릉 어디 가세요? 제이 어디 가요?
간단하게 여기서 식사하겠다.
<laughs> 신났어, 신났어 아주. 제뿌이. 아저씨들이랑 같이 사진 찍을까? 봐봐, 엄마 V 해줘봐. 제뿌이. 개구리야? <laughs> 좋아요. 아이고.
저러다 앞구르기 하는 거 아니야? 어이, 자, V. 오, 이거 무서워라. 아빠 봐야지. <laughs> V, 자, V. 아, 무서워요? 아이고, 이뻐라, 제이 V. 아이, 예뻐라. <laughs> 제이야, 웃어주세요. 아이고, 이뻐. V. 아.
다 했어?
V, 아, 예뻐라. 잘한다.
이거 누르면
어. 우와.
우와.
한 번 더. 아, 맞아.